할렐루야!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이제 하나님 믿음의 조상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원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첫째 부활을 우리가 사모하고 하나님 향해서 매일매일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야곱처럼 붙잡겠습니다. 붙잡는 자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예수를 붙잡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세기 37장에 보면 이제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이제 마지막 창세기 50장이 요셉이 애굽에서 관에 들어가는 것으로 맞춰집니다. 이렇게 이제 아브라함의 이야기, 그리고 이삭, 그리고 야곱의 이야기, 그리고 요셉의 이야기가 창세기에 계속 이어지는데 요셉의 이야기를 굉장히 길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을 보고 있는데, 자, 지난주에 이어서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21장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죽을 때 믿음으로 요셉의 아들들을 하나하나 축복해주고 그의 지팡이를 짚고 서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야곱이 믿음으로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해 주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축복해 주었습니까? 자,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장자와 차자를 바꿔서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이미 어디서부터 시작되고 있냐면 이제 창세기 37장이 시작되고 있는데 요셉이 꿈을 꿔요. 두 번의 꿈을 꾸는데 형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가 묶은 단이 우뚝 일어서고 형들의 단이 나의 단을 둘러서서 절을 했습니다. 형들이 화가 났어요. 네가 우리 왕이라도 되려고 하느냐? 네가 정말 우리를 다스릴 것이냐? 이 꿈을 이야기한 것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가뜩이나 지금 야곱이 아버지가 요셉만 사랑해서 색동 옷을 입히고 요셉만 그렇게 애지중지하는 것에 너무 화가 나 있는데 이 꿈 이야기를 듣고 더 화가 납니다.
그 다음에 얼마 뒤에 또 다른 꿈을 꾸어요. 또 요셉이 이것을 얘기 안 하면 좋은데 이야기를 합니다. 요셉은 그런 사람이에요. 그냥 뭐 숨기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그냥 정직한 사람이에요. 꿈을 꿨는데 이번에는 해와 달 그리고 별 11개가 절을 했다. 이런 꿈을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와 형들에게 이 말을 했을 때 아버지가 야곱이 꾸짖어요. 그러면 네가 꾼 꿈이 그게 무슨 뜻이냐? 나하고 어머니하고 너희 형들이 함께 너에게 가서 땅에 엎드려서 너에게 절을 한다고? 형들이 이 이야기를 또 듣고 또 시기 질투를 하는 거예요. 미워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37장 11절에 뭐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냐면, 그의 형들은 그를 시기하였지만 아버지는 그 말을 마음에 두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팔아넘깁니다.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세월이 지나고, 이때가 요셉이 이제 10대였죠. 그리고 이제 30이 넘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또 흘렀습니다. 그 세월이 흐른 뒤에 이야기를 창세기 이제 48장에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야곱의 믿음이 왜 정말 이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될 만큼의 그런 믿음이었을까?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분명히 알게 되길 바랍니다. 야곱의 첫 아들이 누구였습니까? 루벤이었어요. 첫째 아들이 루벤입니다. 그리고 장자의 축복을 받을 사람이 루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은 그렇게 혈통으로 이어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이스마엘이 있었고, 이스마엘이 먼저 13년 전에 태어났는데 누가 장자가 되었습니까? 이삭이 되었습니다. 이삭의 아들들 중에는 에서와 야곱이 있어 누가 장자가 되었습니까? 야곱이 장자가 되었습니다. 둘째가. 자, 이제 야곱의 아들들이 있는데 첫째가 루벤이에요. 그런데 성경에 뭐라고 기록을 해주고 있냐면, 창세기 49장에 루벤에 대해서 야곱이 유언을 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3절에 루벤아, 너는 나의 맏아들이요 나의 힘, 나의 정력의 첫 열매다. 그 영예가 드높고 그 힘이 드세다. 맏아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4절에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거친 파도와 같으므로 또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와서 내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네가 으뜸이 되지는 못할 것이다. 장자권을 빼앗긴 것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야곱이 지금 선언하는 거예요. 모든 자녀들이 있는 곳에서. 너가 장자이지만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기 때문에 너는 장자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장자의 권한이 어디로 넘어갑니까? 이미 48장에 그 일을 야곱이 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은 지금 자기 아버지도 그랬고 동일하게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사람의 혈통의 문제가 아니라 루벤이 장자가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도, 자기 자신도 형이 있었지만 에서가 있었지만 자기가 장자의 복을 갖게 된 것처럼 루벤이 아니라, 죄를 범한 루벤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누구를 통해서 이 장자의 권한을 주기를 원하시느냐? 요셉의 두 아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48장 5절에 내가 너를 보려고 여기 이집트로 오기 전에 내가 이집트 땅에서 낳은 두 아이는 내가 낳은 아들로 삼고 싶다. 지금 요셉은 잃어버린 사람이었고 죽은 사람이었고 정말 이 야곱의 마음속에 묻어두고 살았던, 죽은 줄 알고. 근데 결국 찾게 되죠. 결국 다시 만났죠. 그러면 지금 요셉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이집트에 와서, 애굽에 와서 이방 여인과 결혼했어요. 그런데 지금 야곱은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거예요. 이 요셉의 두 아들을 이 기업으로 삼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의 위치를 회복시켜 주는 겁니다. 이 집 바깥에 있던 요셉을 이 집 안으로 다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있는데 두 아들을 축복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자기가 경험했고 또 이 아들들 가운데서도 그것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다음에 루벤의 이야기가 아니라 누구의 이야기로 진행이 됩니까? 요셉의 이야기로 진행이 되고 창세기 마지막이 누구로 끝납니까? 요셉으로 끝이 납니다.
이게 장자의 권리예요. 그리고 그의 형들이 요셉 앞에 요셉이 꾼 꿈처럼 그대로 경배를 합니다. 엎드립니다. 이것은 총리가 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이 집안의 장자가 요셉이 되었기 때문에, 요셉이 장자가 되었기 때문에. 49장 26절에 요셉에게 축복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아버지가 받은 복은 태고적 산맥이 받은 복보다 더 크며 영원한 언덕이 받은 풍성함보다 더 크다. 이 모든 복이 요셉에게로 돌아가며 형제들 가운데서 으뜸이 된 사람에게 돌아갈 것이다. 요셉이 으뜸이 되고 장자가 되고 장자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은 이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이제 눈이 어둡고 정말 나이가 많아졌는데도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거예요. 손을 어긋 맡겨서 첫째와 둘째를 손을 반대로 해서 므낫세가 장자가 아니라 에브라임이 장자라고 지금 요셉 앞에서 선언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이 일은 지금 요셉과 그 아버지 야곱과 두 아들 네 사람이 있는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요셉이 손을 바꾸어서 축복해달라고 말하지만 야곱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도 안다. 혈통적으로는 첫째, 둘째라는 거 나도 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그 혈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에브라임을 더 크게 하실 거기 때문에, 이 므낫세도 한 민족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이지만 이 에브라임을 장자로 더 크게 쓰실 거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나는 아버지의 하나님의 뜻대로 한다. 이것이 야곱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기 때문에 이사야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 야곱을 일평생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았던 이 야곱을 하나님께서 실제로 철타작기가 되게 하셨습니다. 버러지, 지렁이 같은 존재는 어떤 겁니까? 밟으면 밟히는 존재예요.
정말 이 세상이 밟으면 밟힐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지렁이 같은, 이 버러지 같은 야곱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고, 버러지 같은 이 지렁이 같은 야곱을 철타작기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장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 영광스러운 이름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셨습니다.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셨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이 가문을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12아들을 12지파로 세우시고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 새 예루살렘 성에 이 12지파의 이름이, 이 아들의 이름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입니다. 마지막까지 지팡이를 의지해서 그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이제 마지막 이 12 아들들을 축복하고 마지막 창세기 49장 33절에 말합니다. 야곱은 자기 아들들에게 이렇게 이루고 나서, 이렇게 예언하고 유언하고 나서 침상에 똑바로 누워 숨을 거두고 조상에게로 돌아갔다. 자기에게 맡겨진 모든 것을 다 이루고 자기의 생에 대해서, 자기의 인생에 대해서 어떤 변명이나 핑계나 설명 없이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을 신실하게 신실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붙잡고 마지막까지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하나님의 뜻대로 축복하고 르우벤으로부터 요셉 베냐민까지 자녀들을 마지막 예언, 마지막 유언으로 축복하고 그의 생애를 마감합니다. 첫째 벌에 야곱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그 자리에 반드시 야곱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경륜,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서 마지막까지 야곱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마지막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자리, 그 첫째 부활의 그 자리, 영광스러운 그 자리, 그 자리에 이르기까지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준비됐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히브리서 마지막 부분 이렇게 그의 지팡이를 짚고 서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그 두 아들들을, 요셉의 아들들을, 손자들을 자기 아들로 삼고 지팡이를 짚고 서서 하나님께 경배드렸습니다. 마지막까지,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마치고 마지막까지 주님을 경배할 수 있는 예수의 사람들이 우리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야곱은 지팡이 하나 들고 하란 땅을 향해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쳤어요. 그리고 그의 인생을 다 살고 오늘 성경에 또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 요셉의 아들들을 하나하나 축복해주고 그의 지팡이를 짚고 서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다. 지팡이 하나 들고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두 떼를 야곱에게 주었고, 그리고 그의 인생을 그 험악한 세월을 다 살았는데 그 인생을 다 살 때까지 마지막 이 순간에도, 이 지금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는 이때에도 지팡이를 짚고 서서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야곱의 지팡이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지켜주셨습니다. 지팡이를 의지해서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지팡이를 붙잡았고 언약의 지팡이를 붙잡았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을 붙잡고 야곱이 살았습니다. 그 언약의 지팡이, 그 말씀의 지팡이, 그 약속의 지팡이를 붙잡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경배하는 야곱의 믿음, 그 믿음이 야곱을 첫째 부활에 들어가게 했습니다. 할렐루야! 마지막까지, 우리의 세계가 맞춰지는 그날까지 우리 주 예수와만 붙잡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되기를 예수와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우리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주님, 우리가 붙잡았던 것, 내가 살려고 붙잡았던 이 지팡이가 하나님의 말씀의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지팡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팡이가 되어주셨습니다. 하나님만 붙잡고 살겠습니다. 말씀만 붙잡고 살겠습니다. 언약을 붙잡고 살겠습니다. 예수와만 붙잡고 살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으로 맞춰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신실하게 여기셔서 면류관을 씌워주시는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끝까지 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걸어가겠습니다. 우리 본성을 거슬러서 아버지 하나님께로 나아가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달려가겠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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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을 송축하고 주님을 경배합니다. 말씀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찬송 받으시옵소서. 경배를 받으시옵소서. 하늘의 모든 천군 천사와 함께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송축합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